달구벌 만평. 차기 대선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차출론이 계속 거론되고 있는데, 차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까지 한대행이 출마할 경우 단일화를 시도하겠다고 나서자 외부 수혈과 용병 정치의 습성을 버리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현권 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예, 이 국민의힘이 경선하면서 밖에 있는 후보와 단일화를 해서 몸집을 더 키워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번 선거의 판도를 설명하는 것이라고 봐요. 라며 합리적이지 않다고 평가해서요. 네. 당 내부에서 대선 주자를 스스로 키우지 못하고 외부에서 수혈하는 정치가 반복되면 그 정치는 더욱 황폐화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입니다. 소나무 재선충병 극성지인 포항 지역에 이달 말 방제 작업 종료를 앞두고 막바지 작업이 한창인데, 자 그런데 영남권 대형 산불 복구에 따른 예산 부족에다 각종 민원 등으로 감명목 절반을 베어내지 못했다지 뭡니까요? 신강수 포항시 푸른도시 사업단장. 예, 그 경북 의성 외에 그 다섯 개 시군 산불 때문에 국비 예산 확보가 아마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며 방제 예산 확보가 녹록치 않다고 해서요. 헤헤. 확산 속도를 방제 작업에 따라가질 못하고 있으니 개올해도 소나무 재선충병 뿌리를 뽑기는 힘들겠습니다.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최근 오 연승을 거두며 선두 엘지 트윈스를 세 게임 차로 추격하고 있는데, 자, 이 앞으로 어린이날 연휴를 포함한 구 연전이 선두 등극의 중요한 고비가 될 전망인데요. 박진만 삼성 라이온즈 감독.
예, 오 연승에 이어 다가오는 구 연전도 잘 준비해 연승 이어갈 수 있도록 해야죠. 아무래도 선발진에서 좀 고민이 필요한데 이 부분은 퓨처스 쪽도 살펴보고 잘 코치들과 논의해 아마 준비하겠습니다.
라며 신중함을 보여서요. 네. 월요일이 어린이날이라 구 일 동안 하루도 쉬지 못하는 빡빡한 일정입니다만 개팀 분위기가 워낙 좋으니 잘 준비해서 일 위로 올라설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